자리 처음에 좋다, 저기 자리.
차라리 6시보다 저기가 나은 것 같아.
여기가 7시만 안 뜨면 뭐. 아무데나 괜찮아서.
화이팅.
파이팅.
파이팅. 사라짐?
사라졌어요. 알카요, 알카.
안 사라졌어요?
사라졌어. 안 사라졌어요.
안 사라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백 안 준다, 이거.
돼.
응? 그러네.
네.
나이스.
나이스.
어그로. 노린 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천상.
깨꾸.
오케이. 꼭, 끝. 천상. 천상 좀 늦었어요.
아이,
안 갔어.
안 사라짐.
성화 뺄게요.
장판.
천상.
오케이, 맞았어.
사라짐?
사라졌어요. 알카요. 중앙으로 뺄게요.
나이스.
나이스. 천상 2초. 천상.
안 갔어요. 그죠?
무적.
오케이.
포션 5개 더.
괜찮아, 괜찮아. 6만 들어가.
4개.
지호님 초록색.
노란색 하나 가는 중.
네, 저 파란색 하나 더 줄 수 있어요.
던졌고.
초록색.
하나님 요거 깨자.
오케이, 저 들어갔어요.
오케이, 저 준비 완. 들어갔고. 고고.
자폭, 인진까지 완벽하게. 뺏었고. 천상.
천상 5초. 다음 거. 1번, 뭐냐. 천상. 1버블.
지대로 들어가네.
나도 지금 SO 150밖에.
봤어.
어!
왜?
아, 씨.
왜 이래.
정가 썼어.
아, 좀 그런 걸로 놀라지 마.
아이, 깜짝이야.
아, 정가가 3개 남았어, 근데 지금. 아.
안 죽으면 되잖아.
놀래.
별것도 아닌 것 같다가.
다크오더?
맞아야 돼, 아주.
<laughs>
하루에 3대씩 이유 없이 맞아야 돼.
<laughs>
안 놀라.
너무한데?
나도 놀라잖아, 이거.
난 무슨 버블 쓴 줄 알았네.
놀라지 말래.
뭐. 나이스.
성업 해주시고.
여기 있어.
돌진 들어갔고.
살짝 뺄게. 이거 안으로 살짝 빼자.
이거 성화.
응.
빼보자.
오자, 오자.
나이스.
쭉 와.
천상 2초?
고고고.
장판.
지금
What the fuck.
안 써? 천상 안 썼어. 천상.
정확하게 맘대로.
정확하게 말해주세요. 이번에 이복 다 들어가.
천상, 오케이.
백구. 백구 한 번 더.
천상 3초. 천상 온. 저 뒤에 성화 있네. 헐. 3버블 있어요.
오케이. 아드 와요, 이번에.
네.
체크.
정관은 저 2개. 좀
한 개.
한 개예요.
조심할게요.
지용님 초록색.
나 가장 멀리 있는 거 파란색 들었어.
이거 버리면 안 돼? 지용님 비벼주시고 계세요. 파란 거 주워주시면 돼요.
파란 거 하나 들어간다.
방구동 들어가요.
노란 거
노란 거.
노란 거 비벼줘.
비빌게요.
부식 준비완. 부식 들어갔고.
나이스.
파괴, 음진, 고.
제대로 들어갔어, 저.
응.
네, 저도 16.
이거 나 공극이 안 쓸게.
네.
아까 보니까 8초 부족하더라고, 지금 써버리면.
천상 2초, 1초. 끝나고 천상.
아, 백어택 까비.
하나 1초만 늦게 써도?
네.
나 천상 대기.
천상 8초. 이제 5초 후에 쓸, 예.
조금만, 조금. 아, 오케이. 조금만, 조금만.
이제 5초 후에 쓸게요.
응. 돼, 돼.
네.
1버블 같이 들어가.
써도 돼.
천상. 1버블.
오케이.
저 이번 턴 잘 쳤음.
저도.
저도 이번 잘 치.
거의 올백.
나는 앱서버 한번 삥난 거 빼고 다 침.
오케이. 그럼 완벽한 거네.
저 올크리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오.
나이스.
되는 날. 좋은 날. 아이유.
빨리 갔어, 지금. 아까보다 제일 빨라, 지금. 천천히.
이거 다 올라오면 다크오더.
응.
저 조금만 더 조심하면서 할게요.
응.
물약 2개.
죽어, 죽어, 그냥. 아, 버블 때도 안 되지.
<laughs>
버블 때문에 안 돼.
하나는 죽으면.
응.
성화 뺄게요.
아이, 씨발놈.
안 사라짐.
안 갔어요, 안 갔어요.
응? 오케이, 위시 좋고.
시작이다.
천상 1초. 잠깐만 공 쓰고.
응.
천상.
백.
백부. 아, 나 성화 폭풍 한 빠짐.
오케이.
백부야. 백부 말 좀 해줘요, 밑에 보시는 분들.
오케이.
천상 2초.
알카 오그로.
천상 온.
이거 하면 뺄 수도 있어.
나이스.
나이스, 다 들어갔다.
나이스. 어그로 저쪽이다.
나한테 나오고 있어. 저 이제 들어감?
오히려 키켄이 빠진 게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?
응.
하고
애가 바보였나 보네.
천상.
형님? 오케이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안 죽었다. 다행이다.
성화 뺄게. 나한테 오그로.
오,
오케이, 석사.
뭐죠?
네.
석상 제가 깰게요, 이거.
네.
하나 나오면.
하나 나오면,
하나다. 파란색.
지훈이 초록색.
파란색 하나 들었음? 이거 나 초록색도 하나 들어볼게.
아, 이거 그대로야.
아, 계속 파란색이네.
색깔 그대로야.
파란 그대로.
아.
이거 노란 거 비비고 있을게요. 지용님 대기.
오케이, 가는 중.
이거 다음 초록 나올까요?
던졌어.
나이스.
푸시.
음진가스.
왜 안 돼? 응,
네, 됐어요, 됐어요. 제가 음진을 마지막에 했어요.
아이, 놀래라.
깜짝이야. 저 이번에 그냥 공 한번 쓸게요, 이거.
천상.
버블 천상 때 풀죠.
오케이.
뭐야. 없어졌다.
바보, 바보 좋아, 바보 좋아.
다음 천상. 2초. 고고. 천상 1버블.
나이스.
날 봐라.
그래. 알카 봐라, 알카.
천상 1초.
오지게 들어가는 중이거든? 오케이.
어.
정가 하나.
7시.
빨리 갔다.
1분 10초 정도 당겼어. 아까 비례해서.
저기가 더 빠른가?
근데 7시가 낫다. 6시 갔다가 7시 되는 거보다.
이번 판 이보크 하나도 안 삐네.
오, 그러니까 빠른가?
응.
저 이거, 아, 아니다.
아, 자신있게 해. 죽으면 사람이 죽냐. 캐릭이 죽지.
어? 아, 나 아들을 안 썼구나. 나 이번 거는 다음 거 때 쓸게요.
오케이.
네, 오케이.
네. 근데도
어차피 쓰면 돼.
오케이. 아이씨, 이건 아닌데. 예.
또 돌지.
저 물약 다 있었어요.
물약 올인 전.
돌진.
돌진. 말카고.
미쳤네.
하나님 천상.
천상.
응.
하나 또 오고.
바닥.
천상 2초.
칼 떴다.
저주.
7분 40초.
깨는 페이스, 깨는 페이스.
아, 뭐야. 저.
봤어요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끌었고.
천상 언제야?
천상 3초.
100% 아, 돌진이구나.
3초, 3초. 천상.
한번 빠졌다 올게요. 다커도 올려 빠질게.
나이스.
천상.
칼 뜬 거, 칼 뜬 거. 비비고 같이. 오케이, 나이스.
응, 비비고 있어.
응.
되게 빠른데.
빨라, 빨라.
가자.
저 이거, 제가 쳐야 돼.
아래쪽 한 개.
제가 쳐야 돼요.
뒤에 치셈, 치셈, 치셈.
아, 오케이, 그거 쳐줘요, 이제.
지용님 파란 거, 지용님 파란 거.
나 이거 성화 좀 묻으면서 들었어. 하나 던지고.
네, 저, 물, 체력 없어.
노란색 하나 들어볼게.
지용님 비비고.
아,
파란 거.
초록색 그대로, 파란 거.
또 파란색이네.
이거 초록색 하면 주워주셔야 돼요, 지용님.
응.
네, 노란색 비비고 있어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.
나이스. 야, 임마.
들어가고. 아, 이번엔 손 좀 보였네. 그래도 딜은 다 들어갔다.
네.
저도 괜찮아요.
저는 딜 다 들어가.
아치를 바로 터뜨려버렸어.
괜찮아요. 그런 거는 뭐.
날 봐라.
천사 언제야?
천상, 고.
깼다, 깼다, 느낌 왔다.
이거 공 한번 쓸게요.
응.
아치 채우려고.
다음 천상 5초 뒤에 1버블 같이.
오케이.
오케이. 저거 비벼줘.
비비, 비비, 비비.
이거 뒤에 비벼지, 비벼지.
천상, 1버블.
이거까지 맞아라, 제발. 그렇지.
다 맞았네.
이보크 들어가라, 이 새끼.
가지마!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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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싸!
가지마!
싸울까지, 싸울까지.
좋아, 좋아.
어,
오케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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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다 박았어, 다 박았어.
네.
오케이, 6시.
나이스! 저 이거 한번 죽을게요, 그냥.
저 포션 없어요. 응, 나도.
처음에.
아니야. 죽지 마.
아니야, 계속 해봐.
아니야, 그냥 해, 그냥 해.
아, 그래.
나도 일단 포션 없어.
아, 이거 버블 날려도, 이거는 괜찮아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버블 날려도 깨는 그런 판이야.
이거는 그냥 데카만 관리 잘하면 깨.
어. 흩어져, 흩어져.
안으로 들어가죠. 그냥 쭉 들어가자, 쭉 들어가자.
어,
더 들어와, 들어와, 그냥.
어.
더 들어오라고?
네. 오케이. 이거
나이스.
사라짐, 사라짐.
알카예요, 알카예요. 뭐야?
난데?
나야, 나.
천천히.
하나임.
저예요. 천상 오어.
착하네. 이제 저거 해.
안 착한데?
안 갔어요, 안 갔어요.
여기서 하겠다. 이거.
천상 들어갔어요.
풀딜이다, 이 자식아.
저 풀딜.
이거, 오케이.
비비고.
오케이. 오케이.
저예요. 천상 3초, 2초.
오케이.
뺐고.
백, 그거 끄고, 끝나고. 천상.
안 돼.
이거 나갈게요. 오, 안 걸렸다. 다행이다.
아, 제발 이건 맞으면 안 되는데.
저 이거 다음 천상 5초 1버, 2버블 쳐.
이거 저, 나.
안으로 응.
저 이거 죽을 가능성 높아서. 천상 2버블, 그냥.
아이,
아니, 나 곧 죽어, 이거.
알았어.
나이겠지? 한 번 더. 저주.
비비. 비비, 둘이 비비. 어이씨.
나는 일단 한 번 죽었어. 일러서 먹을게, 음식.
오케이.
천상. 안 갔어?
한 대만 맞아줘. 그치.
아, 이거.
오케이.
너?
저 물약 없어요.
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저 많음.
나 위로 가.
아래.
지용님 초록색.
노란색 들었어?
오케이.
가는 중. 노란색 던졌고. 나 초록색 한번 들어볼게.
저 파란색 한번 들어봐요. 아, 네.
초록색.
오케이, 초록색 하나 들어가고.
초록색.
그냥 바로 넣으면 돼.
나이스.
바로 부파야.
어, 쿠파 준비.
고고고고.
바꿨어. 은신까지.
나도 다 갔어.
저도.
다음 천상 1버블.
오케이. 여유 있어, 여유 있어.
천상 1초. 천상 1버블. 은신 깔고.
천상 몇 초야?
천상 5초.
오케이. 비비, 비비, 둘이 비비.
쏘. 오케이, 풀었고.
날라갔네.
이게
천상이시랑 용명 안 맞아요.
응. 괜찮아, 팔 지금 날라간단 말이야, 이제.
천상.
그냥 천상 바로 써. 오케이.
자, 마지막이다 이제.
음.
1시 나쁘지 않다. 12시보다 빠르잖아. 자, 건너가면 다크오더 쓸게요.
음. 금별님이랑 하나님 좀 조심해야 될 듯?
예.
음.
예, 이거 죽거나, 아니면 그냥 조심하거나.
<clears throat> 저 이거 들어가자마자 죽을게요.
그냥 나도 그냥 죽을게요.
아, 죽으면 안 돼. 받고 죽어야지.
죽으면 안 돼. 우리도 지금 저게 없어.
난 죽어야 돼.
나 포션이 없어.
난 이거 피가 1000이라 가지고.
아니야, 살 수 있어. 안 봐줄 수도 있고.
아, 오케이.
응.
그게 차라리
일단 배리어는 최대한 돌려.
응.
칼 뜨는 것 때문에 지금 쉽게 죽으면 안 돼. 잘못 뜨면 난리야 이거. 자, 60초만 더 치면 됩니다. 화이팅.
오케이. 흩어져, 흩어져, 흩어져.
아이씨.
괜찮아. 저렇게 가는 건 괜찮아.
아, 갔다, 갔다.
돌진. 오케이.
데카 없으니까 조심. 조심. 우선, 사는 거 우선.
비빌게.
비벼, 비벼, 비벼.
아, 비벼, 비벼.
비볐어.
천상 있어요, 천상.
오케이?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.
깬 거 같더라, 그냥. 시간 보니까. 9분에 떴거든, 이게.
야, 나 지금 농담 아니고 나 지금 딜량 진짜 기대되거든? 2연트네. 두 캐릭 깼다.
아, 나 뒤에 딜 너무 못 넣긴 했는데.
나 딜 지금 솔직히 내 딜 본다.
뭐.
와, 저래도 안 되네.
야.
지용님 잘 쳤네.